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어린아이들 속에 있는 아름다움을 보게 되는 영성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아름다움을 우리 안에 새기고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 주님 허락하신 천국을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설교문에 적어 놓았는데 아까 사랑에 대한 이야기 하였죠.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그 안에서 천국을 누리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문득 그런 생각 듭니다. 아, 그치, 목사도 사랑이 필요하지. 맨날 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아유, 센스. 네, 우리가 서로를 사랑함으로 주님 주시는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그러한 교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혹시 지난 주일 설교 기억나십니까? 안 나시죠? 네. <laughs> 그런데 지난주 설교를 이렇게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이건 기억나시죠? 네, 어떤 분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그 한 문장만 기억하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있을 때 잘 해야 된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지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사랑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사랑이 찾아왔을 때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마음 때문에, 어떤 마음 때문에요? 그 사랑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마음 때문에 그 사랑에 대해 함부로 대하다가 그 사랑을 놓치는 실수를 해서는 안 됩니다. 있을 때 잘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난주에 다 다루지 못한 이야기를 조금 더 나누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사랑을 하다가 그 사랑이 아무리 깊고 넓었다고 할지라도 상대방이 계속 함부로만 대하면, 상대방이 계속 철부지와 같은 사랑만을 보여주면 떠나갈 위험성이 있죠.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일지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호적에서 파기도 하잖아요. 실제로 파는지는 모르겠지만 사랑을 막 부어주는데 자녀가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그 사랑에 반응하지 못하면 부모의 사랑도 끊어지는 것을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지가 않지요. 우리가 아무리 잘하지 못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다 식어버려도 그 사랑 앞에서 교만히 행하면서 함부로 한다고 할지라도, 제가 몇 주 동안 그 묵상을 참 많이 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함부로 하고 있는가. 어제는 1대1 양육자반 하면서 강의하는 중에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런 이야기하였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연락 한번 하지도 않다가 결혼식 날 청첩장만 탁 내밀듯이 하나님 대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필요할 때만 탁.
그 사람의 감정 전혀 고려하지 않고 내 입장에서만 대하는 그 사랑을 하나님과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도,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함부로 반응할 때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지요. 그런데 왜 있을 때 잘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어차피 떠나지 않을 것인데 왜 잘해야 합니까? 왜 잘하는 것이 필요할까요? 우리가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그 사랑에 제대로 반응하지 못할 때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되기 때문입니다. 철부지 사랑으로만 반응하면 우리가 마땅히 누려야 하는 것들을 누릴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무엇일까요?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 속에서 누리게 되는 풍성한 기쁨, 행복, 평안을 누릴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이런 설교를 준비했는데 공교롭게도 그런 마음들을 광고 시간에 느끼게 되었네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못할 때에도 우리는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채 고통 속에 지내게 되죠. 서로 미워하면서 지내면 힘들지 않습니까? 어렵지 않습니까? 서로 사랑하며 지내면 항상 행복할 텐데 말이죠. 교회 오는 발걸음이 막 신나고 행복해야 하는데 아이고야 하는 생각이 들면 너무 슬프지 않겠습니까? 어떤 분이 그런 마음을 가진 적이 있다고 합니다. 교회 너무 가기 싫어서 아침에 어머니에게 이야기합니다. 저 교회 가기 싫어요. 교회 안 갈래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이야기하죠. 뭐라고 이야기했죠? 네가 목사인데 안 가면 어떻게 하냐. 네가 담임 목사인데 안 가면 어떻게 하냐. 근데 목사일지라도 그런 순간을 맞이할 수도 있는 거죠. 사랑하지 않으면, 함께하면서 행복하고 평안함을 누리지 못하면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도 그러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의 그 부르심 속에 반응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을 때 누리게 되는 기쁨, 행복, 평안을 누릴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떠나가지는 않지만 우리의 사랑이 여전히 철부지와 같은 모습에만 머물러 있으면 시간이 가버립니다. 어떤 시간이 갑니까? 사랑할 시간이 흘러가 버리는 것이죠. 사랑 안에 있으면서 행복을 누릴 시간이 그렇게 흘러가 버리는 것입니다. 함께 사랑하면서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 사라져 가는 것입니다. 연애할 때 누렸던 그 사랑의 감정들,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 싹 사라져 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철부지 사랑을 벗어버리고 온전한 사랑의 모습으로 반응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항상 그런 긴장감을 가지고 좀 사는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다 빨리 커버리면 어떻게 하지라는 생각 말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다 커버리기 전에 더 행복한 추억과 기억을 만들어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행복한 추억. 남겨주고자 할 때 남겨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아야 하는 거죠. 저도 오늘 가는데요. 한 명은 따라가고 한 명은 안 따라갑니다. 누구는 따라갈까요? 예, 어린 초등학생은 따라갑니다. 신나서 기대함으로 따라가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큰아이는 안 갑니다. 왜요? 오늘 친구들 만나기로 했거든요. 내일도 친구들하고 약속이 있거든요. 시험 끝나고 나서 지금 친구들과 약속이 바쁩니다. 아빠와의 추억을 만들어줄 시간이 그리 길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아름다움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은 인간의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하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삶. 주님이 우리 인생의 목적으로 주셨고 우리가 그런 삶을 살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런데 철부지와 같은 사랑을 벗어나지 못하면, 주님의 사랑 앞에 반응하며 살아가지 못하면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삶을 놓쳐버리게 되는 것이죠. 우리 인생의 목적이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을 놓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더 오랫동안 그런 삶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조금씩 줄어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놀라운 삶을 놓치지 않기 위해 주의 사랑에 반응하여 잘해야 합니다. 사랑이 주어졌을 때 그 사랑에 반응하여 잘해야 하는 것이죠. 왜요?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말이죠. 그렇게 반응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놀라운 복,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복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일들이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을 지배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대와 소망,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내 삶의 전부를 지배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내어드려야 합니다. 기쁘고 즐겁고 모든 것이 만족스러운 순간뿐만 아니라 고난 중에 있을 때에도, 외로움 속에 있을 때에도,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의 문제를 만났을 때에도 이 일은 계속해서 이어져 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런 자리에 서 있는 시인의 고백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시편 119편 가지고 있는 특징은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가장 긴 장이죠. 가장 깁니다. 시편 119편 다 외워갖고 오시는 분에게 제가 맛있는 밥 사드리겠습니다.
안 사주겠단 말을 이렇게 하네요. 그리고 이 시편 119편은 히브리어 자음은 22개로 되어 있는데 그 자음 하나하나를 따서 만들어낸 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시편 119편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가장 깊고 넓은 사랑을 고백하는 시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시의 한 부분인 오늘의 본문에서는 우리를 흔들어 놓으려고 하는, 우리의 편안함을 빼앗으려고 하는 것들로부터 어떻게 우리 자신을 지켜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전 다른 것으로 좀 표현하고 싶은데 하나님의 언약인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의 이야기가 우리의 삶을 붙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을 누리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까? 시몬스 침대. 시몬스 침대를 생각하기도 합니다. 아니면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을 유지하기 위해, 만들기 위해 나 자신을 감추고 도망쳐버리면 그렇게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너무 힘드니까 도망가면 편해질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기대하기도 하고 선택하기도 하죠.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죠. 시몬스 침대가 우리를 편안하게 할 수 없고 도망치는 일이 우리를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가운데 둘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네, 잠시는 가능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완전한 편안함은 불가능하죠. 오늘 시인은 그가 만난 어려움들 앞에서 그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49절과 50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시인이 무엇을 만났습니까? 고난을 만났습니다. 고난 가운데 서 있죠. 고난이 오면 우리의 마음이 요동칩니다. 마구 흔들리지요. 안정감은 온데간데 없고 혼란스러움 속에서 어지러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런데 시인은 그 고난 가운데 어떤 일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는 하나님께 기억해달라라고 요청합니다. 무엇을 기억해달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죠. 그 말씀이 그에게 소망을 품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위로가 되었기 때문이죠. 그 말씀이 자신을 살려냈기 때문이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그 말씀, 하나님 주신 약속, 그것을 기억해 달라라고 요청하면서 동시에 그에게 소망을 품게 한 그 말씀, 위로가 되었던 말씀, 자신의 살려낸 그 말씀을 스스로 기억하고 떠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내 삶에 일어난 고난의 이야기 앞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머릿속으로 계산하는 대신에 한 일이 무엇이라고요? 나에게 소망을 품게 한, 위로를 준, 나를 살려낸 말씀을 기억해내는 일을 했던 것입니다. 시인은 말씀을 기억해내므로 고난 가운데서도 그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리고 고난이 흔들던 그의 삶의 자리는 다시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을 회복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고난의 자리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시도하는 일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주의 약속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결코 떠나지 않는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를 붙들고 있다. 라는 말씀 말이죠. 고난 앞에서 주의 말씀이 우리 삶에 역사할 수 있도록 주의 말씀을 기억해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또 한 구절 읽어볼까요? 51절부터 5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아멘. 이 구절에는 어떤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까? 우리를 흔드는 또 다른 이야기죠. 이 녀석 좀 강력한 녀석입니다. 무엇입니까? 사람들의 조롱입니다. 아주 힘든 일이죠. 이 사람들의 조롱을 만날 때, 사람들의 평가, 사람들이 너를 미워한다라는 이야기를 만날 때 우리는 마구 흔들립니다. 그런데 그때 시인이 이렇게 고백하죠. 그가 자신을 조롱하는 소리들에 그 자신을 메어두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메어둔다고요? 주의 법에 나를 메어둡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사람들의 이야기나 사람들의 기준, 사람들의 평가에 자신을 메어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면 멀미가 나서 큰일 납니다. 사람들의 이야기에 좌충우돌 하면 멀미가 납니다. 누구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누구는 저렇게 이야기하니까요. 그것 따라가다가는 멀미 나서 어찌할 바를 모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멀미가 나면 우리 안에 있었던 원치 않았던 것들이 막 쏟아져 나오기도 하죠. 멀미 많이 하면 뭐합니까? 토하잖아요. 토하듯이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이 막 쏟아져 나오기도 합니다. 누군가가 나를 조롱한 이를 만날 때 겪게 되는 일들이죠. 하지만 시인은 하나님의 기준과 법이 그 자신을 사로잡을 수 있도록 나를 사람들의 조롱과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매어둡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그것으로부터 오는 위로를 통해 스스로를 위로하고 있습니다. 예, 53절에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울분이 치밀어 오르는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마음을 주의 법에 매어두는 것을 통해 그 어려움을 이겨냅니다. 주의 법에 자신의 마음을 매어두는 것을 통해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 다음 구절들은 이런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시인은 말씀을 그의 노래를 삼아 고백합니다. 그에게 소망을 주고 위로를 주고 그를 살려내는 그 말씀, 나를 메어둘 그 말씀을 노래로 만들어 고백합니다. 주님, 제가 만난 고난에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사람들의 이야기, 조롱, 사람들의 평가 기준, 사람들이 나에게 들려준 어떠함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에 매여 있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그 말씀을 노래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 부분은 오늘 다 다룰 수는 없지만 이 노래를 공동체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사랑하는 공동체와 함께 말씀을 기억하고 고백하며 걸어가는 것이죠. 교회 공동체가 그런 곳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을 함께 노래하는 공동체. 누군가는 고난의 자리에 있고 누군가는 힘들고 어려운 순간 앞에 서 있을 때 함께 주의 말씀을 기억하자 말하며 함께 주의 말씀을 노래하는 곳이 교회 공동체가 되어야 하죠. 조금 안타깝고 슬프게도 그 노래해야 할 이유가 교회에서 생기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 지내다가 고난을 당하기도 하고요. 교회에서 조롱당하는 일을 당하기도 하지요. 아직 우리가 연약해서 그렇습니다. 공사 중이어서 그렇지요. 그러나 궁극적으로 우리의 교회는 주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의 말씀에 함께 매어 주의 말씀을 노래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만나는 일들 앞에서 그 일들이 흔들어 놓으려는 삶의 이야기들을 말씀으로 잠잠케 하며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오늘 시인이 그랬던 것처럼 풀어지지 않는 이야기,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앞에 서게 될 때가 있지요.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조롱, 멸시 때문에 큰 고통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너무 힘이 들고 고통스럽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죠. 야, 네가 뭔데 나를 평가하냐라고 말하면서도 그 평가에 좌지우지되는 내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방법은 그 일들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보려고 노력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 문제와 직접 씨름하면서 그 문제를 하나하나 직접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해명하고 아니라고 말해보고 아니면 더 세게 그를 공격해서 이겨내는 방법을 통해서 그 문제를 직접 풀어보려고 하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여러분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실타래처럼 꼬여있는 문제들은 쉽게 풀리지가 않습니다. 아니, 안 풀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도하는 또 다른 하나의 방법이 있죠. 도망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그 모든 상황을 그저 피해 도망치는 것이 해결책인 것처럼 합리화하면서 그냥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포기하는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 목사님 자꾸 설교할 때마다 서로 사랑하라고 이야기한다. 근데 난 안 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마땅히 있어야 하는 자리를 이탈해 가는 거죠. 적당한 선에 머물러서 그것이면 충분한 것 아니냐라고 합리화하기도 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좀 그것과 관련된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었는데요. 도망치면서 해결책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잘 알고 있지요. 그 일이 언발에 오줌을 싸는 것과 같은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시도들은 잠시 잠깐은 괜찮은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지만 결국 더 큰 고통을 우리에게 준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아닌 척 하고 싶은 마음이 여전히 우리 안에 있지만 그것이 사실이죠. 알면서도 마치 그것이 해결책인 것처럼 시도해보지만 그 우리의 시도들이 결코 해결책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더 진행해 나가기 전에 여러분과 먼저 나누고 기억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상황, 고난을 만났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조롱받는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정답만을 제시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 이 사실을 먼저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그 모든 일들 가운데서 겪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겪고 있는 고난의 자리, 조롱받는 자리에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얼마나 아파하고 있는지, 얼마나 고통을 느끼고 있는지 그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답을 알고 계시다는 이유로 우리의 마음과 감정을 무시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저 답만 제시하시는 분도 아닙니다. 준비가 되지 않으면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저는 항상 그 경험을 하거든요. 저도 되게 고집불통이어서 하나님 앞에 묻고 또 묻고 또 묻는데 때가 이를 때까지 하나님 기다려주십니다. 제가 준비가 될 때까지 말이죠. 말씀하시면 반응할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나사로가 죽었을 때 그의 죽음을 보며 울고 있던 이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걱정하지 말아라, 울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동시에 예수님은 아파하는 이들을 위해 함께 눈물을 흘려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이 우리를 향해 그 마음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윽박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왜 잘하지 못하냐고 남자답게 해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아픔에 동참하셔서 함께 눈물을 흘리시면서 그 마음을 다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런데 그 문제의 궁극적인 해결책이 나에게 있으니 내게로 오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픔과 슬픔 가운데만 머무르지 않기를 바라시는 마음으로 부활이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주의 말씀에 마음과 생각을 메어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왜요? 살려내기 위해서요. 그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서 말씀을 기억하며 나의 말에 너의 삶을 메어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주의 말씀에 우리 모두가 귀를 기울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확인할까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은 환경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게 주어진 상황이 내가 기대하는 대로 바뀌는 것으로부터 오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침대를 바꾸어 본다고 오는 것도 아니지요. 다른 곳으로 옮겨가 본다고 오는 것도 아닙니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은 주의 말씀을 기억할 때 오는 것입니다. 주의 약속에 사로잡힐 때, 주의 약속에 내가 매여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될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약속이 기억되고 주의 말씀에 우리 자신을 메어둘 때, 그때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이 오는 것임을 기억하며 주님께 우리를 메어둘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꼬인 실타래만 바라보고 있으면 해결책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만 바라보고 있으면 계속 마음이 상합니다.
밤마다 또 다른 마음이 상할 만한 이야기들이 떠오릅니다. 그런데 그때 그 시선을 돌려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이 하신 말씀과 약속을 바라보면 이 꼬인 실타래는 아무 문제가 아니었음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간의 시간 동안 제가 경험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이야기를 바라보니 다른 것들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발견하고 주님 저에게 기대하시는 믿음의 걸음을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시편의 기자 시인이 그러했던 것처럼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주님의 말씀이 나의 삶을 주장하고 이끌어갈 수 있도록 그 말씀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날마다 읊조리십시오. 그 말씀이 내 삶에 들어와 움직일 수 있도록 날마다 말씀을 읊조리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에 계속해서 내 삶을 매어 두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행할 때 우리는 고난 속에서 희망을 놓지 않을 수 있는 편안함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게 설교 제목을 기억에 남게 하려고 편안함이라고 표현했지만 사실 평안이거든요. 네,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를 해하려고 달려드는 원수들을 보면서도 그 원수들 때문에 두려움에 떨거나 억울함에 소리를 지르는 대신에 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는 주님을 기억해냈기에 허허 웃으며 편안함을 놓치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낼 수 있는 이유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이 내 위로가 되고 내 노래가 되고 나의 기준이 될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고난 중에도 환난과 핍박 중에도 어떤 상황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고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지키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주의 말씀, 주의 신실하신 약속 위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